앵콜! 계속 쳐야 돼, 계속 쳐야 돼.
네, 여러분 현재 준비된 앵콜은 없었는데요. 너무 열렬히 원하지 않나요? 네. 다시 한번 외쳐볼까요? 앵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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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외치는 동안 다음 곡 부탁드립니다. 자, 여러분 한 번 더 힘내주실 수 있죠? 목소리가 그렇게 감동적인 거 다 알고 계시나요? 여러분 다시 한번 힘차게 감동적인 목소리로 다시 한번 불러보겠습니다. 자, 여러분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.
네, 여러분 감사합니다. 이렇게 앵콜을 뜨겁게 보내주셔가지고 할 수밖에 없네요. 사실은 앵콜을 저희가 좀 준비하지 못했어요. 좀 짧은 기간 안에 저희가 이렇게 준비를 하다 보니까 어 그리고 이렇게까지 뜨겁게 여러분들께서 성원해 주실 줄 모르고 네, 앵콜을 준비하지 못했지만 저희가 이제 앞으로 다가올 크리스마스를 한 번 더 기다리는 마음으로 크리스마스는 축복을 네, 마지막으로 들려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너무 감사드립니다.
지금 안
네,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미 이미.